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날씨가 며칠 사이에 아침 저녁으로 많이 서늘해졌네요. 오늘 영상은 발레 레슨 영상입니다. 영상 편집을 많이 안 하고 올려서 지루할 수도 있는데 실수한 부분도 있고 가끔은 재밌는 부분도 있어요. 리얼 영상이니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볼게요.
저 바닐라 키아마 하나 주세요. 바닐라 키아마. 요, 이거 스페셜 페이스트리랑 플로럴이랑 맛이 완전 달라요? 아, 이건 먹어보긴 했는데 이거는
사실 뭐 맨날 먹 좋아하시는데
아, 네.
이거는 오징어. 이거는 예, 매콤한 고추 돌돌이 하나는 삼천오백 원이고요. 예, 네 개 하시면은 이천 원 할인이에요. 오늘까지 행사 끝납니다.
아, 이거 팝업이에요?
네, 팝업입니다.
뭔가 이상하지? 역시 끈은 못 묶어요, 제가. 오랜만에 꽃무늬 입었는데 편해요. 이 스커트도 레브당스 건데 끈은 싫어하는데 라인이 너무 예뻐서 이 컬러도 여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조명 때문에 조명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안 그런데 이 색깔 화사하고 되게 예뻐요.
And arm on eight, throw plie, away. Nice stretch. Remain in second position and port de bras forward. And long spine forward. Roll. Joseph, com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plie, other leg for quick balance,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slow, and two, quick, plie, plie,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Let's go soutenu other side. Okay? One slow, two quick. Plie with port de bras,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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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n we go side. Okay. Here. Okay. Nice and crispy. Here we go. Down. Eight, and one. Eight, plie, and side leg. Reverse.
어, 일단 spot부터 조금 연습할게요. Spot은 남기는 거예요. 지금 하실 때 이게 여기까지 스트레칭이 안 돼요. 여기 눈으로 어, 어, 그렇죠.
겹는데요.
여기 보세요. 눈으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아, 제가 그렇게 해요? 아, 하긴 해요.
네.
저 아예 안 하는 느낌이었는데.
좀 안 하긴 하는데 하라고 엄청 push하면 눈으로 이렇게 어, 가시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그냥 앞에 보세요. 앞에 봐보세요. 허리 손하시고. 그렇죠? 자, 하나, 둘, 아니 머리가 먼저 돌아가면 안 되고 그냥 머리는 기다리는 거예요. 그 기다려 했을 때 이렇게 해요? 아니면 기다리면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렇죠? 가만히 기다리는 거죠. 그렇죠? 예, 그냥 머리는 가만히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더, 더, 그렇죠. 이게 보세요. 이렇게 고개가 들리면 안 돼요. 여기까지가 spot인 거예요. 여기서 and 돌아.
했다가요.
아니, 괜찮아요. And 다시 한번. 네. 그렇죠. And 돌아요.
여기서요?
네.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밖에 안 하고.
아니, 아니. 보세요. 아니, 지금 두 발로 해서 그렇지 이거를 한 발로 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보세요. 여기서 이 여기까지 와줘요. 어. 네. 아, 뭐 지금 할 때 고개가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그냥 one, 음, 그냥 one, 음, 이거를 굳이 찾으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보세요. 해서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보세요. 왔어. 그냥 자연스럽게 어? 여기 있네? 이거예요. 근데 지금 전부 웬만하면 다 이렇게 하세요. 음. 뭔가 이 찾으려고 해요. 찾으려고 안 해도 돼요. 내가 그냥 하고 그냥 놔. 어, 왔다. 어. 이렇게, 이게 spot이에요. 두 번째 제가 말한 거 있잖아요. 이렇게 찾으려고 하는 거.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건데 지금 일단 첫 번째 은희님은 남기는 거부터 일단 음흠. 해보세요. N 하나, N 둘, N 셋, 돌아. 아유, 바로 찾으려고 하죠. 아, 그냥 해보세요. 그냥. 다시 한번. N 하나, and 돌아. 그렇죠. And 찾았네. 그렇죠. And 다시 둘, 돌아. And 냅둬. 어, 찾았네. 그렇죠. And 서, 서, 서.
너무 세게
아, 이걸 이겨내야 돼.
아, 그래요?
어. 이걸 엑셀이, 엑셀이, 음, 이겨내야 돼. 어, 계속 이 끌고 있어야 돼, 엔진이. And 브레이크 밟아, one. 그렇죠. 네, 더, 아, 서 있어. 이게 passé 해보세요. Passé, passé, passé.
Up이요?
아니, 아니요. 그냥 다운해서. 그렇죠. 더 위로, 위로, 위로. 그렇죠. 그렇죠. 지금 요거 지금 제가 올린 것까지 스스로 버틸 수 있어야 돼요. 그죠? Passé 하는데 지금 그렇죠. 아니면 음 어떻게 돼야 돼요? 골반이 쫙 열려서 passé가 어 이렇게까지 올라가야지 pirouette이 되거든요. 어 지금 이 포지션이 안 만들어지면 pirouette 한 바퀴가 좀 어렵겠죠. 네. 다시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준비. And 예. And 등 더 펴셔서 그렇죠. And up, up. 아, 더, 더, 더. 그리고 passé 앞으로 놓으셔야 돼요. 지금 뒤, 뒤로 놓거든요. 앞으로 놓을 수 있게. 다시 예. And 예, up, up. 아니, 보세요. 지금 얘가 쓰여져요. 다리가, 다리가 쓰여져요. 그렇죠. 상체가 지금 상체가 되죠. 다리로, 다리로. 상체는 그냥 자, 팔짱 끼고 있어요. 응. 그럼 그냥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그렇죠. Plié, and passé, plié, 네네.
돌아요?
Passé, 다리 힘, 다리 힘, 다리 힘, 다리 힘, and passé. 어, 그렇죠. 지금 어떠세요?
무서워요.
무서운데 다리 힘 쓰셨어요, 지금.
아, 네. 팔, 아, 팔이 없으니까
그렇죠? 어, 지금 팔, 어깨 안 쓰잖아. 그죠? 어, 이, <laughs> 아니, 아니.
팔 묶어.
그만큼 지금 여기에 힘을 지금 주 팔에, 팔로 이렇게 들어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그냥 얘는 어디 책상에 이렇게 더 걸쳐놨다 생각했어요. 그 다음에 내가 땡겨. 그쵸? 자, 판 떨어지고. 자, 책상에 딱 걸쳐놓는 더, 더 실어요. 그렇죠? 자, 등판 더 뒤로. 그렇죠. 힘들어. 아니, 등판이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팔을 자,
등 뒤로 해요. 팔 조금만 더 길게, 길게, 등 뒤. 그렇죠. 여기 있어. 이게, 이게 port de bras예요. 팔꿈치 세워서. 자, 손바닥은 향해. 그렇죠. 그렇죠. 등 돌리기. 자, 팔 길게 쫙. 그렇죠. 이게 port de bras예요. 어, 그 상태에서 à la seconde, à la seconde 옆으로. 그렇죠. 더 길게, 더 길게. 그렇죠. 좋아요. 더 올려서. 그렇죠. And 다시 모아요. 그렇지. 어, 등 없어졌어. 다시 à la seconde, à la seconde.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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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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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그렇죠. 손 길게. 그렇죠. 등 더 뒤로, 손 길게, 손 길게. 그렇죠. And 다시 모아요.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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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뒤, 더 등 뒤. 아니, 등 뒤, 여기. And 음, 다시. 예. And. 그렇죠. 좋아요. And 예. Up. 그렇죠. 좋아요. 다시 한 바퀴. 자, 이 한 바퀴가 완전하게 한 번도 실수 없이 사분의 일씩 돌아야 돼요. 준비. 자, 이제 실수 안 할게요. And up, 돌아. 그렇죠. 아파세. 사 분 더 크게, 지금 너무 조금. 그렇죠. And. 그렇죠. And. And. 너무 조금해. 너무 조금해. 다리가. 그렇죠. And. 아파세. 파세 앞으로. 음, 계속 뒤로 갔어요. 다시. And. 등, 등, 등. 그렇죠. And. 그렇지. 다시. 파, 사 분 너무 작아요. 그렇죠. And. 그렇죠. And 괜찮아요? 예. 아, 아파세. 뒤로 가요. passe가. And. 그렇죠. 오케이. 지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좋아요. 자, 지금 이제 조금 더 돌리고 한번 해보실게요. 지금 사분의 일씩이잖아요. 조금 사분의 일보다 조금 더 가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 그러면 내가 엑셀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엑셀은 똑같이 밟았는데 회전을 하면 멋이 안 나요. 엑셀을 더 세게 밟고 브레이크를 더 세게 밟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보세요. 그래야지 바퀴수가 돌아요. 무슨 말이냐면, 자, 어, 사분의 일씩 했을 때 내가 음, 아, 브레이크 했어 왔어요.
자, 근데 이제 한 반바퀴 이분의 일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음 했던 것보다 더 줘야 돼. 어, 이런 느낌으로 해서 돌아야지. 똑같이 사분의 일씩 한 힘으로 원 이렇게 누르면 안 돼요. 음. 어, 이해 가야 돼요.
네, 이게 이제 머리로 몸이
어, 아, 괜찮아요. 이 머리로 일단 이해 가셨으면 어, 제가 해드릴게요. 준비 다시. 자, 조금 더 돌아야 돼요. 사분의 일 맞는데 조금 더 돈다는 느낌으로. And plié, 예, and break. 더, 더, 더 보세요, 보세요. 이 회전이 여기서 좋아야 돼. 조금 더 돌아야 돼요. 다시. 예, and 돌아. 아니, 그러니까 돌려고 하니까 제가 이, 이거 우려한 거예요. 돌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이렇게 했던 게 어떻게 돼요? 어, 풀리죠.
훌륭해.
어, 풀, 그 이렇게 one, two, 그러니까 이게 되면 안 되고 내 몸이 한 번에 모든 게 다 이렇게 돼야 돼요. 어, 지금 하니까 어떻게 회전을 하려고 하니까 어, 내가 지금 이렇게 두 번 봤어요. 어, 좋아졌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햇살이 너무 좋았어. 그냥 모두 좋았어. 널 만나서 모든 게 다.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 참 많이 변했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겪게 돼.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
두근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거야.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 내게 마지막 사랑이라 믿어 항상 곁에 있을게. 다가가서 말을 할 거야. 널 사랑한다고 언제까지나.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